자, 여기도 한번 문제를 풀어봅시다. 어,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. 백사십오 페이지 문제집입니다. 진도교재고요. 어, 앞에 선생님이 짧게 강의를 했잖아요. 그죠? 가속도에 대한 얘기를 했기 때문에 문제를 또 한번 간단하게 한번 풀어볼게요. 어, 그림 물체를 십 미터 per sec의 속력으로 수평 방향으로 던졌더니 이 초 후 물체가 지면에 도달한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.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어떻게 돼 있냐? 중력 가속도는 십 미터 per sec이고 공기 저항은 무시한다. 항상 공기 저항은 무시하는 거예요. 그러면 나는 이 운동을 어떻게 봐야 되냐면 수평 방향의 운동과 연직 방향의 운동으로 나누어서 봐야 돼요. 자, 연직 방향의 운동이라고 하는 것은 예, 중력 가속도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, 그죠? 등, 네. 안 쓰시고요. 네. 등 가속도 운동이 됩니다. 그렇죠? 그러면 내가 그 운동을 그려볼게요. 연직 방향. 연직 방향의 그림을 그리면, 자, 연직 방향의 속도와 시간 그래프에서 얘는 직선이 됩니다. 등가속도 운동이니까 얘의 기울기가 얼마다? 중력가속도 얼마야? 얼마? 네, 여기 나왔잖아요. 그죠? 십 미터 per sec 제곱이다. 그렇다는 얘기는 내가 이 초 후에 지면에 도달했다고 했잖아요. 그러면 내가 일 초, 이 초일 때 속도는 얼마가 됐을까요? 속도가 얼마 됐겠어요? 그렇죠. 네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영에서 출발했을 때니까 떨어질 때, 떨어질 때 이 초 후에 속도는 이십이 돼 있을 겁니다. 그러면 높이는 얼마였을까요? 자, 높이는 이동거리잖아요. 이동거리가 이 넓이에 해당하는 얘기니까, 그쵸? 이 곱하기 이십 나누기 이니까 이십 미터가 바로 얘의 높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. 자, 물체의 수평 방향의 가속도는 영이다. 맞는 얘기죠. 왜요? 수평 방향으로는 힘이 없습니다. 그렇죠? 힘이 없어요. 연직 방향으로만 중력이 작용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수평 방향으로 이동한 거리는 이십 미터이다. 왜? 이 초 동안 이동을 했으니까 수평 방향으로는 십 미터 per sec의 등속으로 이동을 합니다. 그러니까 곱하기 이 초를 하면 이십 미터가 나오죠.
지면에 도달하기 직전의 물체의 속력은 이십 미터 per sec이다. 자, 이거. 자, 요게 틀린 말이거든요. 어, 이상하다. 그죠? 왜 그럴까요? 분명히 여기서 여기 이십 미터 per sec라며 이게 무슨 얘기냐면 물체가 밑으로 연직 방향으로의 이 초 후 속력이 이십 미터 per sec입니다. 근데 이 물체의 속력은 물체의 진행 방향을 뜻하거든요. 자, 물체의 수평 방향으로는 십 미터 per sec의 속력이 나오는 거거든요. 그러면 얘의 실제적인 운동 방향은 어디가 되냐면, 자, 얘네 둘의 합력 위치, 요 위치가 돼요. 그러니까 얘의 운동 방향은 이쪽이라고요. 이쪽 방, 이쪽 방향. 약간 뭐 비, 기울어져 있는데, 그렇다면 나는 얘가 어떻게 되는 거냐? 요 방향으로, 가로 방향으로는 십 미터 per sec 제곱, 아, 십 미터 per sec, 세로 방향으로는 이십 미터 per sec의 속도가 예, 합쳐져야 됩니다. 그러니까 마치 피타고라스의 정리가 되는 거죠. 십, 이십, 내가 구해야 되는 곳은 육이니까 얼마입니까? 십 루트 오가 되네요. 십 루트 오 미터 per sec. 자, 어떻게 구하냐면 십의 제곱 더하기 이십의 제곱 루트를 씌우면 됩니다. 그러면은 오백 루트잖아요. 그러면 십 루트 오죠. 그러면 이거는 이십보다 큰 값입니다. 그죠? 네. 요렇게 해서 우리가 구할 수 있다. 자, 한 문제만 더 풀어볼게요. 한 문제는 어딨냐면 백사십칠 페이지 삼 번입니다. 자, 여기 문제는 약간 어려울 수 있지만 그래도 풀려고 마음 먹으면 충분히 풀 수 있습니다. 자, 지 그림에서 기준선 P, 그 다음에 P에 있는 A와 그 다음에 Q에 있는 B와 C가 있고요. 그 다음에 C와 A는 수평 방향으로 같은 속력으로 던질 겁니다. 같은 속력으로 던질 거고요. 그 다음에 P가 Q의 두 배입니다. 네. 그러니까 높이를 만약에 한다고 하면 여기가 H라고 하면 여기는 이에이치라는 거죠. 자, 이렇게 돼 있고요. 어, 이 초 후에 이 초 후에 B는 낙하한다 라고 돼 있습니다.
자, 그러면 나한테 지금 주어져 있는 값은 요런 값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일단 운동을 먼저 분석하셔야 돼요. 자, 물체의 크기와 공기의 저항 무시한다 라고 돼 있으니까, 자, 얘를 일단 그래프로 표현해 봅시다. 그래프로 쭉 연직 방향에 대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고요. 왜냐면 A와 B는 분명히 동일한 중력을 받고 있죠. 동일한 중력을 받고 있다는 얘기는 동일한 기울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또 뜻합니다. 자, 근데 B가 이 초에 떨어졌대요. B가 이 초에 떨어졌대요. 그러면 여기에 해당하는 속도는 뭐 어떤 속도가 될 수 있겠죠. 어, 근데 여기선 내가 뭐 얼마나 이렇게 특정하기는 어렵긴 하지만 동일한 비율이라는 것이 하나의 힌트입니다. 뭐 내가 어떠한 V의 속력을 가졌다고 할게요. 브이 제로라고 할까요? 브이 제로? 네, 브이 제로라고 합시다. 그 다음에 A가 떨어질 거예요. 근데 A가 이동한 거리는 얼마여야 돼요? 그쵸? B보다 두 배 더 가야 돼요. 자, 이동한 거리는 의미하는 게 얘입니다. 그죠? 어, 두 배니까 사 초가 되면 되지 않을까? 자, 사 초가 된다는 거 한번 생각해 볼까요? 자, 사 초가 되면 당연히 비율적으로 동일하게 비율이 증가할 거기 때문에 얘는 두 배의 속력이 될 겁니다. 그러면 이 넓이가 몇 배죠? 두 배인가요? 아니죠. 네 배가 됩니다. 네 배. 자, 그냥 쉽게 생각해서 여기 V를 일이라고 생각하세요. 얘를 일이라고 생각합시다. 그러면 이 넓이는 얼마예요? 요 넓이, 요 넓이. 일이죠. 그 다음에 이 큰 넓이는 얼마야? 사가 되잖아, 사. 그죠? 사가 되니까 두 배가 아니라는 거예요. 그러면 두 배가 되는 위치라는 건 뭐냐면 이동 거리가 두 배여야 된다고. 이동 거리가. 넓이가 두 배가 되는 위치를 찾아야 돼. 동일한 비율이기 때문에 두 배를 늘리고 싶으면 루트 이 배씩 늘리면 됩니다. 이 루트 이, 그 다음에 여기가 루트 이가 되면 정확하게 곱했을 때 딱 두 배가 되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A가 바닥에 떨어질 때 걸리는 시간은 얼마다? 시간은 이 루트 이 초에 떨어진다는 겁니다. 왜? 요 밑으로 떨어지는 요 이동 거리가 두 배가 돼야 된다니까요. 요 이동 거리가 두 배가 되게 하려면 가로나 세로로 루트 이 배씩 해야 돼요. 자, 지면에 도달할 때까지, 자, 그래서 기역은 틀렸고요. 니은, 지면에 도달할 때까지 수평 방향으로 이동한 거리는 C, A가 C보다 두 배, 루트 이 배이다. 이건 당연한 거죠. 왜냐면 얘가 떨어지는데 걸리는 시간이 몇 초야? 이 초죠.
얘가 몇 초예요? 이 루트 이 초잖아요. 그러면 옆으로 간 거리도 얘는 이 초간 갔을 거고 얘는 옆으로 이 루트 이 초간 갔을 테니까 딱 루트 이 배 더 이동했겠죠. 자, 지면에 도달하기 직전 B와 C의 속력은 같다. 자, 이거 착각할 수 있습니다. 어떤 거냐면 우리는 어, B와 C가 이 초에 동일하게 떨어질 거니까 동일한 속력으로 떨어졌다라고 착각할 수 있지만 실제는 이렇겠죠. 이 초 안에 B는 이만큼의 거리를 이동해야 돼요. 근데 C는 얼마큼? 이만큼의 거리를 이동해야 돼요. 얼마 안에? 이 초 안에. 그러니까 누가 더 빨라야 되는 거예요? 당연히 C가 더 빨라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C가 B보다 크다. 그래서 얘는 틀린 거예요. 정답은 일 번만 됩니다. 자, 문제가 두 개밖에 안 풀었지만 되게 중요한 내용이 있으니까 반복해서 연습해 보세요. 알겠죠? 고생하셨습니다.